네, 이번 시간에는 간접 의문문과 의문 보조사가 결합한 의문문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간접 의문문인데, 간접 의문은 뭐냐면 화자가 독백 형태로 묻는 의문문을 우리가 간접 의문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특이한 종결어미의 형태가 있는데 니은가, 니은고 이런 형태로 쓰여요. 그래서 밑에 예문을 보시면 이것도 의문사가 없는 판정 의문문, yes, no question이죠. 그럴 때에는 아형이 쓰여요. 니은가, 리을 여린 히읗가, 혹은 이 여린 히읗이 뒷초성을 된소리로 만들어서 리을까 이런 식으로 쓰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 의문사가 없을 때에는 yes, no question일 때에는 이런 형태들이 아 형태가 쓰이고요. 의문사가 있을 때 구체적인 설명을 요구할 때는 오 형태가 쓰여서 니은고, 리을 여린 히읗고, 리을고 뭐 이런 식으로 쓰입니다. 예문을 보시면 얻어볼까, 얻어보자 말까 이렇게 개 어떤 공덕을 뒷떠신고 라고 하면 어떤이라는 의문사가 있으니까 오의 형태가 쓰이는 거죠. 그죠? 그래서 화자가 독백 형태로 물을 때에는 이런 니은가, 니은고 이런 형태가 쓰인다는 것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리을이 들어간 형태들 있죠? 리을 여린이을까, 리을 여린이을고 이거는 미래 시제라는 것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은 의문 보조사가 결합한 의문문입니다. 요거 앞에서 우리 형태론 할 때 썼는데 체언 뒤에 의문 보조사가 결합하면 그 상태로 그대로 의문문을 만드는 거죠. 현대국어는 체언 뒤에 바로 보조사가 결합하지 않아요. 의문문을 만들 때 이런 경우가 없습니다. 책상, 이, 냐 이런 식으로 그 체언 뒤에 서술격 조사가 오고 나서 서술격 조사가 활용을 하죠. 그래서 의문형 어미가 결합하는데 어, 중세 때에는 서술격 조사가 오지 않고 체언 바로 뒤에 의문 보조사가 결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형태는 가, 고, 아, 오로 나뉘는데 체언이 자음으로 끝나냐 리을이나 모음으로 끝나냐에 따라서 기역이 있냐 없냐 형태로 나뉘고요. 그 안에서도 판정 의문문, 의문사가 없을 때에는 아 형태가 쓰입니다. 이 딸이 너의 종인가 라고 할 때 종가 이렇게 의문사가 없으니까 아 형태가 쓰이는 거죠. 밑에 예문도 보시면 이는 상가 벌아, 이게 상이냐 벌이냐. 현대국어 같은 경우에는 서술격조사 이가 들어가죠. 이게 상이냐 벌이냐 이런 식으로 서술격조사 이가 들어가는데 당시에는 이는 상가 벌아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설명 의문문을 보시면 의문사가 있는 거겠죠. 언론약이 무스것 무엇이라는 의문사입니다. 그래서 의문사에 고가 붙은 거고요. 밑에 리을이나 모음으로 끝난 체언 뒤에서는 오의 형태가 쓰여서 무슨 얼굴이냐, 무슨 얼굴 오 해서 무슨이라는 의문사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체언 뒤에 결합해서 의문문을 만드는 의문 보조사는 형태가 네 가지가 있다. 크게 자음으로 끝나냐, 리을이나 모음으로 끝나냐로 나누고, 판정 의문문이냐, 설명 의문문이냐 라고 해서 아 형태, 오 형태로 나뉘어서 가고, 아, 오의 형태가 쓰인다는 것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